스쿼트 하실 때 발목이 눌린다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이게 가운데 그냥 기본 중심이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이 살짝 앞으로 가면서 발목이 조금 더 꺾이는 겁니다. 세운 거, 발목이 섰죠? 접힌 거, 눌린 거. 역도에서는 이게 왜 필수냐면은 클린을 하고 나서 일어나는 그런 회복 동작, 기본값이고 여기서 힘을 좀 더 기를 수 있겠죠. 그리고 다른 측면에서 이게 왜 필요하냐, 일반 분들이 역도를 안 하지만 스쿼트 할 때 발목이 좀 눌리는 느낌을, 장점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냐면은 보통 분들은 스쿼트 하실 때 이 신장반사 느낌을 잘 모르세요. 이런 자연스러운 이런 근육에서 나오는 동작. 왜냐하면은 뒤로 앉기 때문에 발목 서 있죠. 이런 식으로 살짝 과장하자면은 여기랑 여기랑 닿는 느낌, 혹은 동작을 보면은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. 이게 쑥 이런 느낌이 아니라 쿵 끊겼다가 퉁 끊기는 느낌. 근데 발목이 눌리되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은 이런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. 이 반동, 근육에서 나오는 반동, 이거를 좀 더 과장해서 발목을 누르자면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살짝만 그냥 발목이 막 이렇게 눌리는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살짝 접혀 있는 거예요. 근데 발목이 세우면은 못 내려가죠. 이렇게 내려가거나 아니면 더 내려가려고 그러면은 마지막에 무릎이 이렇게 내려갑니다. 차이점이 뭐냐면은 뒤로 앉다 보면은 더 앉으려다 보면은 못 앉으니까 허리를 말리거나 혹은 마지막에 이렇게 무릎이 밀려요. 그게 아니라 이미 잡혀 있죠, 발목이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동작이 그냥 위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반동이 나오는 겁니다. 제가 예전에 중심을 잘 못 맞추시거나 이 반동의 느낌이 자연스럽지 않은 분들은 정지 스쿼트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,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정지, 하나 둘 편하게 내려가면은 다리가 좀 잘 맞는 느낌이 납니다. 편하게 허리도 잘 펴져 있고. 정지하실 때 주의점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주저앉는 게 아니라 허리가 좀 펴져 있고 허리도 이렇게 꺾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갔을 때 적당히 펴져 있는 정도, 호흡을 하고 적당히 허리가 펴져 있는 정도, 그리고 긴장이 풀리지 않는 선까지만. 이렇게 하면 너무 주저앉은 거고, 역도를 하실 게 아니면은 여기까지 내려가실 필요, 발목이 이렇게 막 꺾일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근육을 기울이고 힘을 키울 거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냥 내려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게 발목이 눌려 있는 거예요. 더 눌리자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하면 무릎에 부담이 확실히 갑니다. 어깨 넓이 삼십 도로 시작하실 수 있고, 다리가 이렇게 나가주면은 발목이 좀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걸 옆에서 보자면은 그대로 이 느낌입니다. 이게 발목이 눌려 있는 거예요. 발목이 쓴 거.
벌써 중심이 뒤로 가죠? 많이 못 앉죠? 살짝 이 정도. 그러니까 이 구간만 연습해 보셔도 돼요. 발목이 완전히 눌린다기보다는 적당한 지지대를 해주고 너무 서지 않는 정도를 찾으시면은 근육과 힘 기르기에 적당한 정도의 발목 눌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뒤로 앉으시는 분들, 바닥에서 동작이 끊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편하게 정지 스쿼트 하듯이 이 연습을 하시면은 가동 범위도 좋아지고 이 발목의 가동성도 좀 늘어날 겁니다. 뒤로 앉지도 않고 앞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무릎 엉덩이가 동시에 열리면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적당히 발목이 눌리는 동작이 벌써 나오죠. 이 동작을 사실 이 동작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일어나기 위해서 억지로 이거를 앞으로 밀거나 발목을 억지로 누르실 필요는 없습니다. 무릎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앉으면은 가장 큰 힘인 엉덩이, 다리에서 이 탄성이 나올 겁니다. 동작을 억지로 만들려고 하는데 그냥 그대로 떨어지듯이 내려가면은 호흡만 잡고 떨어지듯이 내려가면은 자연스럽게 이 바닥에서 이 동작이 나옵니다. 보통은 언제 일어날지 어디에서 힘써야 될지 느낌이 안 오는데 적당히 내려가면은 여기서 이 느낌이 적당한 최대 텐션, 최대 근육의 힘이 가는 지점이 더 잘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 연습을 해보시고 바벨을 꽂고 조금씩 무게를 올리시면은 느낌이 올 것입니다. 그렇게 어려운 동작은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